오늘도 은혜의 자리에 나온 우리 대영의 가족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지난 주일 담임 목사님께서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이렇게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더 큰 감사를 하나님께 표현합시다.
더 큰 감사를 하나님께 표현합시다.
감사를 꼭 표현하고 나누며 삽시다.
감사를 꼭 표현하고 나누며 삽시다.
아멘. 네. 이번 주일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며 하나님께 더 큰 감사를 표현하고 나눌 수 있는 우리 모든 대영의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11장의 말씀으로 돌을 굴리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주변에 초신자분이 계시다면 이 방대한 성경 분량 중에 어디부터 읽으면 좋겠다고 추천하시겠습니까? 제가 담당하고 있는 교구에 오신 최근 오신 새가족 중에 예수님에 대해 잘 모르시는 초신자분이 계셨습니다. 그 새가족 성도님께서 저에게 성경의 분량이 너무 많은데 어디서부터 읽으면 좋을지 모르겠다고 질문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는 우리 교회에서 보내드리는 공동체 성경 읽기를 꾸준히 하시면서 요한복음부터 읽어나가시길 추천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요한복음에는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한 명확한 7가지 예수님 스스로에 대한 선포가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신지에 대한 7가지를 우리 같이 한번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화면 보시면 예수님은, 첫째 예수님은 하면 그 다음 문장을 읽어주시면 됩니다. 첫째 예수님은,
생명의 떡입니다.
둘째 예수님은,
세상의 빛입니다.
셋째 예수님은,
양의 문입니다.
넷째 예수님은,
선한 목자입니다.
다섯째 예수님은,
부활이요 생명입니다.
여섯 번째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입니다.
일곱 번째 예수님은 나무입니다.
참 포도나무입니다.
네. 이렇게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자기 스스로를 누구라고 선포하신 정의 7가지가 있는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요한복음 11장의 본문은 예수님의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선포하신 장면이 포함되어 있는 본문입니다. 저를 한 번 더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부활이요 생명이십니다.
예수님은 부활이요 생명이십니다.
네, 아멘. 네. 예수님께서 우리의 부활이요 생명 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마르다, 그리고 마리아, 그리고 죽었다가 살아난 나사로가 등장하는 본문입니다. 오늘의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 우리는 세 가지 장소를 한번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먼저 첫 번째 함께 묵상해 볼 장소는 세례 요한이 처음으로 세례를 베풀었던 장소입니다.
본문 이 11장 앞단락 10장에 보면 10장 40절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요단강 저편 요한이 처음으로 세례 주던 곳에 가사 거기 거하시니.
아멘. 10장의 중반부의 내용 10장 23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솔로몬 행각에서 말씀을 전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방금 읽은 10장 40절과 같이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풀던 장소로 예수님과 제자들은 빠르게 이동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복음과 함께 예수님께서 스스로를 하나님이라고 선포하셨기에 그 선포를 들은 유대인들이 돌을 들어 예수님과 제자들을 죽이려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유대 땅 강 건너편인 세례 요한이 세례 주던 곳으로 이동하신 것이지요. 이 장소는 오늘 본문에 다시 살게 된 이 나사로가 있는 베다니까지와의 거리가 꼬박 걸어도 이틀에서 3일 이상 하는 거리였습니다. 이틀에서 3일을 꼬박 가야 하는 거리를 나사로의 집 하인이 찾아와서 나사로가 병으로 죽어간다는 소식을 예수님과 제자들에게 전하게 되는 것이지요. 우리는 이 본문 내용을 꼼꼼히 살펴보면 나사로의 가족과 예수님과의 관계를 잘 알 수 있습니다. 먼저 마르다와 마리아는 죽을 병에 걸린 자신들의 오빠 나사로를 예수님께서 낫게 하실 수 있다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역시 요한복음 11장 5절과 같이 그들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1장 11절에서는 친구 나사로라고 표현하시기까지 합니다. 나사로가 이 말을 직접 예수님한테 들었다면 그 세상 어떤 격려와 위로보다 든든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친구라고 하니까요. 한번 옆에 있는 분에게 이렇게 한번 말해볼까요? 당신은 예수님의 친구입니다.
당신은 예수님의 친구입니다.
네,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신다면 우리는 정말 든든한 인생을 살고 있는 줄 믿습니다. 하지만 이런 성경의 표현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의 행동은 무언가 이상합니다. 요한복음 11장 5절에서 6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사랑하는 형제 나사로가 죽어가고 있다면 친구라고 여기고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스스로에게 그 병을 치료할 능력이 있으셨음에도 불구하고 급하게 움직이지 않으십니다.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틀을 더 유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이 이틀 동안 성경에서는 무엇을 하셨는지 아무런 내용이 없습니다. 급박한 상황임에도 이틀 동안 아무런 행동을 하지 않는 예수님에 대해 옆에 있는 제자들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예수님께서 비록 나사로를 사랑하시지만 며칠 전 우리 요한복음 10장의 내용처럼 유대인들에게 돌에 맞아 죽을 뻔한 경험이 예수님 역시도 있기에 그 장소가 나사로가 있는 베다니와 불과 3km 정도뿐의 거리가 되지 않기 때문에 예수님이 움직이지 않고 계시다고 제자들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틀 후 예수님께서 7절 말씀과 같이 유대로 다시 가자라고 하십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이렇게 대답하죠. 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제자들이 말하되 랍비여, 방금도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 하였는데 또 그리로 가시려 하나이까.
또 그리로 가시려 하나이까. 사랑하는 대영의 가족 여러분, 복음 전하다가 불과 며칠 전에 유대인들에게 돌에 맞아 죽을 뻔했는데 예수님이 같이 가자고 하면 우리 성도 여러분 같이 가시겠습니까? 말씀하셔도 됩니다. 같이 가시겠습니까? 아멘. 보통 11월이 되면 우리 교구 담당 목사님이나 부서 교역자들이 참으로 부담스러워하는 전화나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구역장님이나 주일학교 선생님 혹은 리더들이 목사님, 저 드릴 말씀 있습니다. 입니다. 11일이다 보니 내년 헌신에 대한 고민을 하다가 어쩌면 내려놓고 싶다는 말을 하고 싶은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대영의 가족 여러분, 예수님께서 돌에 맞아 죽을 뻔한 장소에 다시 같이 들어가자고 우리 성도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시면 어떻게 해야겠지요? 아멘 이라고 화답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물론 저 역시 용기가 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내 안에 계신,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용기 주신다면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다시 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 11장 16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 번 더 같이 읽을 텐데 우리 노란색 부분은 좀 더 큰 소리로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디두모라 하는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하니라. 아멘. 네. 의심 많은 도마라고 하지만 이때만큼은 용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잠잠히 기도하면 우리에게도 도마에게 주셨던 동일한 용기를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저와 우리 성도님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두 번째로 묵상해 볼 장소는 베다니 동네 어귀입니다. 이제 예수님과 제자들은 세례 요한이 세례 주던 곳에서 이동하여 베다니 동네, 그러니까 나사로가 살던 동네로 도착했습니다. 요한복음 11장 17절의 말씀처럼 병들었던 나사로는 이미 죽은 지 나흘이 지나 무덤에 들어가 있는 상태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마을 어귀에 도착하자 나사로의 여동생 마르다가 뛰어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보자마자 원망 섞인 말을 합니다. 요한복음 11장 21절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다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마르다가 말한 이 말에는 예수님에 대한 서운함과 원망이 함께 섞여 있었습니다. 마르다는 분명 믿음이 있었습니다. 어떤 믿음이었냐면 죽을 병에 걸린 나사로를 예수님께서 만나만 주신다면 낫게 하실 것이라는 믿음은 있었습니다. 하지만 살리실 것이라는 믿음이 없었던 것이지요. 그때 예수님께서 이런 마르다를 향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11장 25절과 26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우리는 설교 초반에 예수님께서 자신에 대해 7가지 정의를 내리시는 성경이 이 요한복음이라고 들었습니다. 자, 오늘의 본문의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다섯째, 예수님은
부활이요 생명입니다.
네, 아멘. 우리 예수님은 부활이요 생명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왜 이제서야 이틀이나 예수님께서 나사로에게 오지 않으신 이유를 알게 됩니다. 바로 예수님이 부활이요 생명 되신다는 것을 눈으로 직접 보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 예수님은 이미 요한복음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기 위함이라고 요한복음 11장 4절과 40절에 두 번이나 언급하고 계십니다. 제가 한 번 더 빠르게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가라사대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로 이를 위하여 영광을 얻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40절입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신대. 아멘. 우리는 때때로 마르다의 믿음에 머물 때가 있습니다. 병든 자를 낫게 하실 것이라는 믿음은 있지만 죽은 자를 살릴 것이라는 부활의 예수님에 대한 믿음은 부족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대영의 가족 여러분, 우리는 희망행복축제를 준비하고 기도 중에 있습니다. 2주간 우리가 작정을 하고 매뉴얼에 따라 우리가 안부를 물어보고 카톡을 하고 전화를 하기로 했는데 어떻게 잘 되어지고 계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나 기쁘고 감사하게 우리는 9,000명의 작정자를 적었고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적은 그 9,000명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해달라고 더욱 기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저 이름 적은 것으로 내 의무를 다한 것으로 여기지 말고 죽은 자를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믿으며 내가 적은 그 이름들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해달라고, 내가 적은 그 이름이 하늘의 생명책에 그대로 새겨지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시고 그런 마음으로 전화해 보시고 카톡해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 세 번째로 묵상할 장소는 돌로 막힌 무덤 앞입니다. 무덤은 예수님이 도착했을 때에 이미 커다란 돌로 막혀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11장 39절과 같이 막혀 있는 돌을 옮겨 놓으라 명령하십니다. 이때 마르다가 이렇게 말합니다. 11장 39절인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가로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제가 오늘의 본문을 준비하면서 가장 신경 쓰이는 구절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 구절은 41절 말씀인데요. 41절 말씀 보면 돌을 옮겨 놓으니라고 적혀 있습니다. 방금 전에 잠깐 사진으로 보셨겠지만 돌이 굉장히 컸지요. 누가 돌을 옮겨 놓을 수 있었을까요? 누가 돌을 옮겨 놓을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누가 돌을 옮겨 놓았을까요? 39절에 예수님께서 돌을 옮기라고 거기 있던 사람들에게 명령하셨고 누군가 그 돌을 옮겨두게 됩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성경에서는 정확히 누가 돌을 옮겨두었는지 나오지는 않습니다. 저도 여러 문헌들을 좀 봤는데 딱 떨어지는 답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누가 무덤에 있는 돌을 옮겼는지를 함께 묻고 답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자, 제가 한번 보기를 드려볼게요. 누가 무덤에 돌을 옮겼을까요? 1번 12 제자들, 2번 마르다와 마리아, 3번 무명의 사람들, 4번 나사로가 스스로 밀고 나왔다. 네, 누구일까요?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이나 되어 썩은 내가 나는 상황에서 썩은 내가 진동할 텐데 과연 누가 그 돌을 옮길 수 있는 믿음이 있어서 옮겼을까요? 물론 처음에 그것을 닫았기 때문에 옮긴 이도 있겠지요. 그렇죠? 근데 누가 그 돌을 옮길 수 있었을까요? 본문의 단락 위와 아래를 꼼꼼히 살펴보면 3번 무명의 사람들입니다. 무덤에 돌을 굴린 사람들은 돌에 맞아 죽는 게 두려웠던 제자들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자신의 오빠 나사로가 다시 살게 될 것이라고 믿지 못한 마르다와 마리아도 아니었을 것입니다. 성경에 이름이 기록되지 않는 이름 없는 무명의 마을 사람들 몇몇이 그 돌을 굴리게 됩니다. 예수님의 명령, 돌을 옮겨 놓으라. 이미 죽은 지 나흘이나 됐습니다. 사랑하는 대영의 가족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 썩은 내가 진동하는 그 현장에서 돌을 옮겨 놓으라고 말씀하셨을 때 나는 돌을 굴리고 있는 성도일까요? 아니면 그저 바라보면서 이미 죽은 지 나흘이나 돼서 냄새가 나는데 그렇게 말하는 불평하는 성도일까요?
우리의 머리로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주님의 말씀일지라도 순종하며 돌을 굴릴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대영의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를 한 번 더 따라해 보겠습니다. 머리를 굴리지 말고
굴리지 말고 돌을 굴립시다.
돌을 굴립시다. 이해되지 않는 말씀이라도
이해되지 않는 말씀이라도 순종합시다.
순종합시다. 아멘. 네. 순종하실 수 있으시겠지요? 네. 예수님께서는 이 전체적인 상황을 바라보시면서 예수님의 마음이 어떠하셨는가를 우리 본문 38절 보면 나와 있는데요. 예수님의 마음의 상태가 11장 38절에 나와 있는데 우리 같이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통분히 여기시며 무덤에 가시니 무덤이 굴이라 돌로 막았거늘.
그래서 다시 막혔거늘. 이 통분이라는 단어는 아픔과 분노를 뜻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통분이라는 이 감정을 느끼신 이유는 아마 예수님께서 죄로 인해 죽음이라는 저주가 생긴 것에 통분하셨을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지 못하는 주변 사람들을 보며 통분하셨을 것입니다. 무엇보다 가장 예수님이 통분하신 이유는 예수님이 친히 사랑하시는 나사로의 죽음을 보셨기 때문입니다. 죽음을 보시는 예수님의 마음이 이러하십니다. 이 세상에 믿지 않는 많은 수많은 영혼들, 그 사람들은 영적으로 죽은 자들입니다. 우리가 종이에 희망행복축제를 작정하면서 많은 이름들을 써 나아갔는데 그 이름들을 예수님께서 보실 때에 그 통분히 여기시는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통분히 여기시던 예수님께서는 돌을 옮겨 놓으라 명령하십니다. 우리에게 돌을 옮겨 놓는 행위는 어떤 것일까요? 그렇게 말했을 때 마르다가 이렇게 얘기했지요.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죽은 자의 몸에서는 냄새가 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돌을 옮길 것을 요구하시고 외치십니다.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사랑하는 대영의 가족 여러분, 예수님의 명령에 그리고 예수님의 외치심에 우리 함께 순종하여 돌을 옮기는, 그래서 살아서 나오는 우리 나사로를 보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돌을 옮기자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돌을 옮기면 우리가 전화하고 우리가 카톡하고 그리고 작은 선물을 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희망행복 축제를 매년 하는 행사로 그저 습관처럼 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또한 내일 모레면 우리 추수감사주일로 종교인 출석주일로 우리 장결자들을 또 초대하게 될 텐데, 내 가족들이 저 무덤 안에 있다고 생각하고 우리가 한번 교회로 나오길 권면해 주시길 바랍니다. 죽은 나사로가 살아올 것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무덤의 돌을 옮겨봐 주시길 바랍니다. 다 함께 한번 옮겨보기 원합니다. 그리하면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무덤의 돌을 옮겼을까요? 무명의 사람들이지요. 이제 저와 여러분이 요한복음 11장에 나오는 무명의 사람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다시 살아난 나사로는 이후에 어떤 삶을 살게 되었을까요? 아마 평생을 포도주 마실 때마다 자신이 살아난 이야기를 사람들에게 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만약 여러분들이 나사로라면 어떻게 내 자신이 다시 살아난 이야기를 할까요? 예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불러주셨을 때 나사로야 나오라 라고 외쳤을 때 죽은 자신의 육체에 자신의 영혼이 돌아오는 것을 감격스럽게 그리고 영광스럽게 여기며 주변 사람들에게 평생 동안 내가 다시 살아났다고 이야기하지 않았을까요? 나는 분명 죽었는데 예수님으로 인해 다시 살아났다고 아마 나사로는 분명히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죽었던 나사로가 다시 살아났듯이 그거 아십니까? 죄로 죽었던 저와 여러분들이 다시 살아난 줄 믿습니다. 죽었던 저와 여러분이 다시 살아나 우리 대형교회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보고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전에는 죄로 인해 냄새나는 그런 썩은 육체였지만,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우리는 썩은 육체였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는 예수님을 전하는 예수꾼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나사로가 예수님을 증거하며 증인된 삶을 살았듯이 저와 우리 대영의 가족 여러분도 평생을 예수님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그 증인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다 함께 기도 제목을 함께 읽도록 할 텐데요. 우리 같이 기도 제목 읽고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에 말없이 순종하는 내 인생 되게 하소서. 돌을 옮겨 놓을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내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작정한 죽은 영혼들이 주일 강단에서 선포되는 나사로야 나오라는 생명의 음성을 듣고 썩은 내 나는 무덤에서 나와 대영의 은혜의 보좌로 나오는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라고 이 시간 함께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에 하나님 우리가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이성적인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없이 순종하는 아버지 내 신앙 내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돌을 옮겨 놓을 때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 모든 대영의 가족들이 함께 볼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작정한 죽은 영혼들이 하나님 나사로야 나오라 할 때 하나님 그 생명의 음성을 듣고 이 주일 강단에서 나오는 그 생명수 같은 말씀을 듣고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그 썩은 내 나는 무덤에서 나와 대영의 은혜의 보좌로 나오는 많은 사람들이 있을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은혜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부활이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먼저는 우리가 썩은 내 진동하던 죽은 나사로 같았음을 인정하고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다시 살게 된 것에 대하여 구원의 감사와 감격으로 매일을 기쁘게 감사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돌을 굴리라고 말씀하시면 말없이 돌을 굴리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추수감사주일 종교인 출석주일에도 그리고 앞으로 있을 희망행복축제에도 그저 말씀 주신 대로 순종하며 죽었던 생명이 우리 대형교회의 강단에서 다시 살아나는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죽은 자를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 모든 대영의 가족들에게 있게 하실 줄 믿으며 부활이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